자, 십팔 강의 Gateway. 자, 이 글의 주제는 갑작스러운 일에 대비하여 완충지대를 만들 필요성. 자, 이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자, on one occasion, 한때 I was trying to explain. 나는 뭐 하고 있었다? 설명하려고 하고 있었다. The concept of buffers. 그 완충지대의 개념을 to my children, 아이들에게. We were, 우린 있었다. In the car, 차에 together, 함께 at the time, 그때. And 그리고 I tried to explain. 나는 설명하려고 했다. The idea, 그 아이디어를 using a game, 게임을 사용해서, 게임을 사용해서. 자, 이거 분사구문이지? 자, 문법 알고 있어야 됩니다. Imagine, 상상해봐라 라고 나는 말했다. 자, 뭐라고 상상해봐라. We had to get, 우리가 가야만 했다고. To our destination, 가야만 한다고. 우리의 목적지에, 목적지에 three miles away, 삼 마일 떨어져 있는 without stopping, 멈추지 않고, 멈추지 않고. 됐지? 자, 여기에 imagine의 목적어가 이 that절이다. 물론 틀리게 낼 때는 얘는 이제 what을 내겠지. 자, we couldn't predict. 우리는 예측할 수 없었다. What was going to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지. In front of us. 우리 앞에서. 그리고 and around us. 우리 주변에서. We didn't know. 우리는 몰랐다. How long is it? How long? 얼마나 오래? The light would stay. 그 신호등이 머물러 있을지. On green. 초록으로. 또는 if the car, 자동차가 in front, 앞에 있는 자동차가 would suddenly, 갑자기 put on brakes, 브레이크를 밟을지 몰랐다. 됐지? 자, 그 다음 뭐 내용 자체는 쉬워요. 자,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은 to keep from crashing, 충돌로부터 막는, 이게 막다란 뜻이야. 뭐 prevent 이런 거랑 비슷한 말입니다. prohibit도 되지. 유일한 방법은 was put extra space. 자, 여분의 공간을 놓는 것이었다. Between our car and the car in front of us. 즉, 뭐와 뭐 사이에? 우리 차와 the car in front of us. 우리 앞에 있는 차 사이에. This space acts as a buffer. 자, 이 공간은 act as가 뭐뭐로 역할을 하다지. 완충지대로서 역할을 한다. 자, 요거는 문장의 위치 괜찮고.
자, it 그 완충지대는 gives us time, 우리에게 뭘 준다? 시간을 준다. To respond, 반응할 시간을. And adapt to uh, any sudden moves, 어떠한 갑작스런 움직임에 적응할 시간을 준다. By other cars, 다른 차에 의한. Similarly, 비슷하게, likewise 랑 비슷합니다. 뜻은. 자, 유사하게 we can reduce, 우리는 줄일 수 있다. The friction, 마찰을. 자, 어떤 마찰이요? Of doing the essential, 그 필수적인 것을 하는 마찰. 그럼 in이 에서 올 거 아니야? 어디에서? 우리의 일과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일과 삶에서 필수적인 것을 하는 것에 마찰을 줄일 수 있다. By creating a buffer. 뭘 만들면서? 완충지대를 만들므로써. 이렇게. 자, 요것들은 이제 그 단어로 잘 알고 있으면 돼. 자, 됐지? 자, 여기까지.